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라. 시편 41편 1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지금 다윗은 말년에 이 시편을 쓰고 있습니다. 아마 병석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편 1편에서 복 있는 자가 누구냐? 복되어라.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 시편 41편 이제 1권의 마지막 장에서 다윗은 늙음하게 이제 자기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침상에 누워서 이 시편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의 결론은 너무 놀랍습니다. 1절 보세요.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그랬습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것, 그것이 바로 복된 삶이다. 그리고 너의 인생에 그렇게 살게 되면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건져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재앙의 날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려울 때, 고난을 당할 때, 병들 때, 원수들이 나를 죽이려고 애쓸 때에, 이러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는데 그것은 네가 그동안 가난한 자를 보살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복되어라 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 어떠한 복을 주십니까? 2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가난한 자를 위해서 그들을 보살피는 사람, 여호와께서 그를 지켜주시고 그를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죽을 병에 걸려도 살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 뭡니까? 우리는 병상에 누워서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난한 자를 위해서 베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건강할 때 가난한 자를 위해서 살게 되었을 때, 어려울 때 그것이 나에게 복으로 돌아온다고 하는 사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은 아니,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것과 내가 병에서 낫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평소의 삶이 네가 어려울 때 그것이 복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신유의 기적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내가 평소에 가난한 자를 위해서 애쓰고 그를 위해서 손을 펴서 베풀 때에 내가 병들 때 하나님께서 그의 침상에서 붙들어 주시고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침상에 누워서 병을 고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분들, 여러분들이 가난한 자를 위해서 애썼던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혹은 내가 한 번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원봉사도 아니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애쓰지 못하고 나는 내 목구멍 하나만을 위해서 일했다고 생각하는 사람, 침상에서 회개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명령, 가난한 자를 보살피라 라고 하는 명령, 오늘 간속 깊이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4절에 보십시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은혜를 베푸사 나를 고쳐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하는 기도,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앞에 강건하고 건강하게 살아서 하나님께 두 발로 걸어와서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또 세상에 나가서는 손을 펴서 다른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행위는 하나님께 구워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 업으로 쌓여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아플 때, 여러분이 위기에 처할 때, 여러분이 원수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있을 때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원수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원수들은 내가 죽기를 원하죠. 나의 반대자들은 내가 병들어 아팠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좋아하죠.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원수들은 내가 병들었을 때, 아플 때, 고난받을 때 박수치면서 하하하하 하면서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친구들이 배신한다는 거죠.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내가 잘 될 때는 어떻게 하든지 나와 함께 지내려던 친구들이 내가 잘못되고 어렵고 고난 중에 있고 병들고 아플 때에, 내가 빚져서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럴 때 혹이나 자기에게 피해가 될까봐 그들은 변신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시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면서 다윗은 시편 41편, 시편의 제1권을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41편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아침 주시는 메시지, 네가 가난한 자를 위해서 살았느냐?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라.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한부모 가정을, 또 교육격차에 떨어진 우리 에듀케어 어린이, 청소년들, 청년들, 또 외국인 유학생들, 나그네들을 섬기는 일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난한 자를 보살피기 위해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해왔던 일들 더욱 가열차게 해야 됩니다. 교회의 재정이 어려울수록 더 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삶이 어려울수록, 가난해질수록 더욱더 이것을 열심히 가난한 자를 보살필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여호와께 구워주는 것으로 느끼시고 반드시 여러분에게 보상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이 행복한 여정 하루도 시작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